여러분, 잠깐 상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배운 세종대왕이 사실은 그냥 평범한 왕이었다고 한다면, 이순신 장군이 별로 대단한 전략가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유관순 열사가 교과서에서 아예 사라져버렸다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북쪽에서는 이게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보실 이야기는 북한의 주장이 아닙니다. 북한 주민 2,500만 명이 학교에서 실제로 배우는 그들에게는 진실인 역사 이야기입니다. 그 역사는 사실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단 한 명의 인물을 중심으로 모든 과거를 재배치합니다. 마치 거대한 퍼즐을 억지로 맞추듯이요. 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역사는 언제부터 신화가 되었을까요? 북한의 역사 교과서엔 재밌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아니, 재밌다기보단 소름 끼치는 특징이라고 해야 할까요? 바로 이겁니다. 김씨 일가 외에는 위대한 개인이 존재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북한에서는 역사 속 모든 훌륭한 업적이 딱 세 가지 방식으로만 설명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개인의 업적 축소. 아, 그거 별로 대단한 거 아니었어. 두 번째, 집단의 힘으로 재해석. 사실 그건 한 명이 한 게 아니라 다 같이 한 거야. 세 번째, 수령의 영도 강조. 근데 결국 리더가 있어서 가능했던 거지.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북한 학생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칩니다. 조선시대에 훈민정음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세종 혼자 만든 게 아닙니다. 인민들의 지혜가 모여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위대한 수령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제대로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진짜 북한 교과서 내용입니다. 더 놀라운 건 역사를 설명할 때마다 이런 질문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수령이 없었다면 왜 실패했는가? 일반적인 역사 교육이라면 무엇이 일어났는가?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 를 묻겠죠. 하지만 북한은 처음부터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수령이 없어서 실패했다. 그래서 이 답에 맞추기 위해 과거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다시 쓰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인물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한국인이 가장 존경하는 역사 속 인물 1위. 만원권 지폐의 주인공. 한글을 만든 성군 세종대왕. 북한 교과서에서 이분이 어떻게 묘사되는지 아세요? 세종 시기에 조선 문자가 창제되었으나 이는 세종 개인의 업적이 아니라 인민대중의 집단적 지혜가 모인 결과물이다. 잠깐만요. 집단적 지혜? 역사적 기록을 보면 세종은 집현전 학자들과 함께 연구하긴 했지만 핵심 원리와 체계는 본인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친히 28자를 만드셨다고 기록돼 있는 거고요. 근데 왜 북한은 이걸 집단의 업적이라고 바꿔버렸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만약 세종대왕이 개인의 천재성으로 한글을 만들었다는 걸 인정하면 이런 질문이 생기거든요. 그럼 김일성보다 세종대왕이 더 위대한 거 아니야? 이건 북한 체제에서 절대 허용될 수 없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탁월한 개인의 업적은 반드시 무조건 집단 속으로 흩어져야 합니다. 이순신 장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불패의 명장. 전 세계 해전사에서 손꼽히는 전략가. 근데 북한 교과서에서 이순신은요, 인민대중의 힘을 믿고 함께 싸운 장수. 네. 그냥 같이 싸운 사람 정도입니다. 명량해전? 13척으로 133척을 물리친 기적? 북한식 해석은 민중의 힘이 모여서 이긴 거지 이순신 개인이 대단한 건 아니야. 한산도 대첩? 학익진이라는 독창적 전술? 북한식 해석은 선원들과 백성들이 잘 싸워서 이긴 거야. 이순신은 그냥 지휘만 한 거고. 이쯤 되면 패턴이 보이시죠? 북한의 역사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영웅은 오직 한 명만 존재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이미 예약돼 있습니다. 이번엔 좀 더 최근 인물로 가보겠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평생을 독립운동에 바친 분이죠. 1948년 4월 김구 선생은 중대한 결정을 합니다. 분단을 막기 위해 평양으로 향한 겁니다. 역사적 사실은 이렇습니다. 김구는 남한 단독정부 수립에도 반대했고 북한 단독정부 수립에도 반대했습니다. 그는 통일정부를 원했어요. 평양 방문은 마지막 외교적 시도였던 거죠. 그런데 북한은 이 사건을 완전히 다르게 해석합니다. 북한이 만든 영화나 선전물을 보면 김구가 김일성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김구는 김일성 앞에 고개를 깊이 숙이고 자신의 인장도장을 바치며 위대하신 수령님 같은 표현으로 존경을 표합니다. 실제로는요? 김구는 회담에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혔고 김일성과 대등하게 대화했습니다. 인장을 바친 기록도 없고 그런 굴욕적인 행동을 했다는 증거도 전혀 없어요. 그럼 북한은 왜 이런 거짓말을 만들어냈을까요? 북한의 계산은 이렇습니다. 1. 김구는 한국인들이 존경하는 인물이다. 2. 존경받는 인물이 김일성에게 머리를 숙였다. 3. 따라서 김일성은 더 위대하다. 이걸 권위의 전이라고 합니다. 유명한 사람을 이용해서 자기 권위를 높이는 거죠. 더 소름 끼치는 건 이게 김구에게만 적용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조만식, 여운형, 심지어 안창호 선생까지 한국 독립운동사의 주요 인물들이 모두 북한 서술에서는 김일성의 위대함을 인정한 사람들로 바뀝니다.
존경받는 인물일수록 김일성을 높이기 위한 도구로 더 유용하다는 거죠. 1919년 3월 1일 전국 방방곡곡에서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한국 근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죠. 그럼 북한에서는 3.1운동을 어떻게 가르칠까요? 준비하세요. 지금부터 정말 황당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북한 교과서의 3.1운동. 시작 장소. 한국 서울 탑골공원. 북한 평양. 네, 북한 교과서에는 3.1운동이 평양에서 시작됐다고 나옵니다. 주요 지도자. 한국. 손병희 등 민족대표 33인. 북한. 김일성의 아버지 김형직. 아니, 1919년에 김형직은 실제로 독립운동을 하긴 했지만 3.1운동의 중심 인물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운동의 결과. 한국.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 독립운동의 전환점. 북한. 완전한 실패. 왜 실패했냐고요? 북한 교과서의 명확한 답. 뛰어난 수령의 영도가 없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북한의 교묘한 서술 전략이 드러납니다. 스텝 1. 중요한 역사적 사건을 가져온다. 3.1운동. 스텝 2. 그 사건을 실패로 규정한다. 스텝 3. 실패의 원인을 수령의 부재로 설명한다. 스텝 4. 그래서 김일성이 필요했다는 결론으로 이어진다. 이 논리대로 가면 1919년 3.1운동 실패, 수령 없음. 1930년대 항일투쟁 성공, 김일성 등장. 1945년 해방, 김일성 덕분. 1948년 북한 정권 수립 당연한 결과. 역사 전체가 김일성의 등장을 정당화하기 위한 스토리라인이 되는 겁니다. 실제 역사학은 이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역사는 원인과 결과의 복잡한 상호작용이지 한 사람의 존재 여부로 결정되는 게 아니거든요. 하지만 북한에서는 모든 역사가 단 하나의 답으로 수렴합니다. 그래서 김일성이 필요했다. 여기까지 보신 것도 충분히 충격적이죠? 근데 진짜 소름 끼치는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북한의 역사는 이제 역사가 아닌 신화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북한 교과서에 나오는 실제 이야기들. 김일성. 6세에 이미 일본 놈들을 쳐부수자고 외쳤다. 14세에 250리길을 걸어 조국 광복의 뜻을 세웠다. 총알을 맞아도 다치지 않았다. 김정일. 백두산에서 태어날 때 하늘에 무지개가 떴다. 3세에 이미 천재성을 보였다. 대학 논문을 쓸 때 전세계 학계가 놀랐다. 김정은. 어린 시절부터 탁월한 리더십을 보였다. 군사 전략에 천부적 재능이 있다. 9세에 배를 직접 운전했다. 황당하죠? 근데 이게 북한 학생들이 배우는 내용입니다.
그것도 한 글자도 틀리지 않게 암기해야 하는 내용이고요. 북한의 역사 시험 문제. 위대한 김일성 동지께서 250리길을 걸으실 때 하신 생각을 서술하시오. 틀린 답 힘들었을 것 같다. 정답 일제를 반드시 무찌르고 조국을 광복하겠다는 불타는 결의. 이 이야기들은 사실 검증의 대상이 아닙니다. 의심하거나 질문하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죠. 역사는 더 이상 배우고 이해하는 과목이 아니라 믿고 숭배하는 대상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이건 역사 교육이 아니라 종교 교육에 가깝습니다. 초자연적 능력을 가진 존재들, 의심할 수 없는 이야기들, 암기하고 반복해야 하는 교리들. 역사가 신화가 되는 순간입니다. 자, 여기까지 북한의 역사 왜곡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역사 왜곡은 단순히 과거를 잘못 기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과거가 거짓이면 현재의 판단도 거짓 위에 세워지고 미래의 선택도 왜곡됩니다. 북한의 역사 교과서는 사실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질문하지 않는 법을 가르칩니다. 왜 세종이 위대하지 않다고 하죠? 질문하지 마. 3.1 운동이 정말 평양에서 시작됐나요? 질문하지 마. 김일성 일화가 사실인가요? 질문하지 마. 질문하지 않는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변화할 수 없습니다. 발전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한 역사학자는 말했습니다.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하지만 북한에서 역사는 대화가 아닙니다. 일방적 통보입니다. 의심 없는 암기입니다. 만약 우리가 다른 역사를 배웠다면 지금의 우리는 과연 같았을까요? 역사를 의심하라는 게 아닙니다. 질문할 자유를 잃지 말라는 겁니다. 북한의 사례는 극단적이지만 우리에게도 교훈을 줍니다. 역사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검증하고 토론해야 하는 대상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다면, 질문을 던졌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지금 북한 학생들이 할 수 없는 것을 하고 있으니까요.